이 상태에서 사, 오에서 열을 버티졌지.
예.
그럼 여기 육 할 때 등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럼 여기서 계속 돌면 헤드 넘어가지, 어깨로. 이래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게 마음이 급한 거지, 마음이. 또 마음이 급한 것도 있고, 두 번째는 잘 되다 안 되니까 확 성질이 나버리는 거지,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이유를 아무것도 모르겠으니까 막 지금 막
어. 더 성질나지, 이제. 잘 되던 게 안 되니까.
손을 써서 그런가? 아휴.
어, 잘 하고 있는데, 잘라내지 않고.
원장님, help me. <laughs> 예, 저 마이크 좀 차시고.
잘 안 되나? 그래, 알았어.
아, 참.
자, 중환아, 뭐가 잘 안 되노?
이게 다 안 됩니다, 지금.
해봐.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한번 잡아봐봐라. 그립을 다시 꼭 잡아봐. 네가 어프로치 잘 했거든.
예. 완전 뭐야 되나.
그래, 팔을 이래 잡았을 때 지금 이런 거라. 어드레스 해봐.
네.
팔이
예.
이게 낮아야 돼, 무조건. 오른팔이 낮아야 되는데 니는 반대로 돼가 있는 거라고, 이렇게.
예. 반대로 돼갔어요?
어, 오른팔이 높아 뿌리는 거지, 자꾸.
어? 그래요?
오른팔 꿈치가 낮아야 되는 거지, 이렇게.
네.
등 펴고. 거기서 네. 오른발 일, 이 하면서 통째로 돌아, 이렇게. 그래, 이러면 됐잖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코킹 설정하면 됐잖아. 이걸 다 까먹어버린 거라고. 까먹어서 까먹은 게 아니고.
어, 저는 약간 들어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응. 골반 일, 이 하면서 돌아, 이렇게. 그렇지. 돌면이 바로 왔잖아, 코킹. 됐지?
네.
그럼 일, 이 했지. 삼, 자, 삼 했지. 사, 오 할 때 네. 골반이 턴하면서 내려와서 맞아졌지. 여기서가 중요한데 여기서 자네가 이렇게 뛰어나와서 안 되는 거라고. 그림 한번 봐봐.
네.
이렇게 뛰어나오는 거지. 그러면 좌측 그림 한번.
예.
머리 보면 머리가 앞으로 오지.
예. 예.
이래서 안 되는 거라고.
그,
영상으로 다 보이는데 잘 보십시오. 머리가 가지 우측에.
네.
그래서 안 되는 거라고. 자, 여기서 돌 때는 머리 가만히 있지.
네.
자, 쿵 했지. 여기서 잘 봐봐. 힙이 딱 떨어져서 버티졌지. 네. 앞에 그림 봐. 좌측 봐봐.
네.
왼쪽 등이 열리주면 머리 가만히 있잖아, 봐라.
음.
머리 가만히 있지.
예.
그래서 이 기계가 좋은 게 화면이 세 개 나오니까 신형이 머리를 잘 보라 하는 거지.
음.
자, 백 했지?
네.
자, 그럼 사, 오 하면서 돌아졌지. 이제 그림 봐봐. 여기서 머리가 가지.
예, 예.
자네가 이래 하거든.
예, 치고서 보니까 저렇게 되더라고요.
여기서 이쪽이 사, 오에서 하체는 딱 잡아졌지.
예.
등이 머리 가만히 있잖아, 봐라. 이걸 뭐 하는 거라고. 이쪽이 열려야 되는 거지, 이렇게. 이해가지, 이제.
네.
그런 식으로 한 개 봐봐, 빈스윙으로. 자, 여기서 턴하면서 야가 열리, 그렇지, 이래 되는 거지. 그러고 따라 돌아야 되는 거지, 이렇게. 그냥 머리 자리 있잖아, 그죠?
네.
이래가지고 팔, 헤드 넘어가면 이래 되는 거지. 좋다. 하, 네 자세는 참 잘 나왔다.
<laughs> 자세만 잘랍니다, 지금.
환상이다. 저쪽으로 한번 해보자.
이쪽으로.
자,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자, 일, 이 해졌지.
그래가지고.
삼, 사, 자, 사, 오 할 때 돌아졌지.
네.
이 머리가 자꾸 이렇게 왔거든.
네.
이 상태에서 사, 오에서 열어 버티졌지.
예.
그럼 여기 육 할 때 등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럼 여기서 계속 돌면 헤드 넘어가지, 어깨로. 이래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게 마음이 급한 거지, 마음이. 또 마음이 급한 것도 있고, 두 번째는 잘 되다 안 되니까 확 성질이 나버리는 거지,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이유를 아무것도 모르겠으니까 막 지금 막.
어. 더 성질나지, 이제. 잘 되던 게 안 되니까. 그래, 골프가 골프 내 인생 회원님 여러분.
네.
이 친구가 칠 개월 됐는데, 삼십 일 중에서 당직 근무 빼고 이십오 일은 매일 세 시간씩을 해도 음. 잘 되던 게 없어지잖아요.
네, 없어져요. 아, 어느 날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나 이 년에 레슨 받았는데 안 된다 하는 게, 그러면 이 년 받았는 것보다 레슨 시간이 자네가 칠 개월이 더 많은 거지.
네. 네. 그렇죠. 다른 분들은 뭐 일주일에 한 번, 두 번밖에 안 오니까.
어, 시간이. 비해가지고. 그러니까.
음.
그러면, 그러면 삼 년 됐는 사람들은
네.
그 본인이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는데 열심히가 아니라 자네가 기본으로 하는 거라고.
음.
오늘도 이제 공치 와서 그 다른 사람들이 안 하는 거라고. 네. 네가 많이 하는 게 아니고.
음.
자네가 일주일에 서너 번 오는 게 정상인데 한 달에 두 번 오는 사람이 뭐라 하노?
네.
와, 선수 되려고 하나? 왜 그래 열심히 하노? 이렇게 하잖아. 본인이 안 온 거는 절대로 생각을 안 해.
음.
자, 다시. 자, 이제 그러면 이 방송을 자, 저짝 보고 또 한번 해보자.
네.
자, 일, 이, 삼. 이거는 이제 확실히 이해갔어.
예.
그러면 사, 오 할 때 열리면서 벽이 딱 생겨졌지.
예.
여기서 사, 오 했지.
네네.
왼쪽 등이 연속으로 하면 사, 오, 육. 그럼 머리가 제자리 있잖아.
네.
사, 오, 육 이래 왔거든.
네.
사, 오, 육 넘어가면서 이래 도는 거지, 그냥. 그러면 딱 뒤통수에 오잖아, 봐라. 머리 들고. 아따, 씨, 앞에서 보기 잘생겼다.
<laughs>
조금은 이해가지, 이제.
네.
이래야 되는 거지, 이렇게.
아, 예. 한 개씩 조금 조금씩 이렇게 틀어지니까 완전히 뭐 안 맞아요.
이게, 중하나, 두 가지만 나빠지잖아.
네. 예.
잘 되던 게 두 가지만 안 되면 열 가지가 자동으로 나빠져 버린다고.
네.
그래서 공이 안 맞는 거라고. 한 가지, 두 가지 좋아지면 다섯 가지밖에 안 좋아진다니까.
네.
그래서 골프는 그냥 꾸준한 레슨과 연습이 필요한 거지 뭐 특별한 재주도 필요도 없어. 혼자가 될 것 같으면 대한민국에 공 못 칠 사람 어디 있노? 공 못 칠 사람이 없지, 그렇지면. 그래. 오케이. 그렇지. 이때 옆구리가 돌아가, 돌아가줘야지 머리가, 머리는 들리고. 여기, 이렇게 쭉 뻗어줘야지. 여기서 이렇게 쿵 하고 편하게. 머리가 지나가야지. 어깨가 오면 머리가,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
네. 음.
자, 여기서 지나갔는데 계속 쳐다보고 있잖아. 몸이 안 돌아가.
네.
헤드가 지나가잖아.
예.
어깨가 오면, 어깨가 오면 머리가 따라 돌아가야 된다고, 이렇게.
음.
어깨는, 어깨는 왔는데 계속 땅 쳐다보니까 공이 안 되는 거라고.
음.
그래서 오래 쳐다보는 것도 안 좋아. 오래 쳐다보는 것도. 다시 해봐. 그렇지. 사, 일, 이, 삼. 여기 비키면서. 헤드, 그렇지. 머리 돌려야 되지. 그래, 이래 돼야 돼. 이제 잘한다. 이래 돼야 되는 거지.
팔이 돌아가야지. 그렇지. 그러면 오케이 이래 되는 거지. 계속 돌아야 되는 거지. 이렇게 헤드가 지나갈 때 이 팔꿈치가 돌아야 되는 거지. 손목이 돌락하지 말고 팔뚝하고 팔꿈치가 돌아서야 되는 거지. 이게 따봉이 돼야 된다 소리라. 손바닥이 나오면 몸이 안 돌아져. 따봉이 되잖아.
네.
따봉이 되면서 이렇게 까져서 넘어가는 거라고.
이 손목 돌리는 거랑 팔 돌리는 거랑,
다르지? 해봐. 헤드가 가지 이렇게. 그래 요래 까진 채나. 요래 까지잖아. 광이 쳐봐. 아이고 맨날 되다 안 되다 하는 게 골프다.
아이. <laughs>
그래서 골프는 결국 인내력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라.
그게 이게 참 잘 됐는데, 아, 갑자기 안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됐잖아. 그럼 머리가 가야 된다니까, 중앙 헤드 지나갔을 때. 그래, 머리가 그렇게 가야 되는 거지. 어, 그렇게. 이제 됐잖아, 바로. 다시.
공 치는 게 겁납니다. <laughs>
원래 그렇다니까 겁낼 거 없어. 되다 안 되다, 되다 안 되다. 지가 이게 요렇게. 자, 골프 내세 회원님 여러분. 지금 우리 회원이 야, 공 치는 게 겁난다 하는데 그게 골프가 원래 그래.
네.
그러면 국가대표 했는데다가 막 우승도 여러 번 했는 사람이 십 년 내에 예선 탈락하면 왜 되나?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런 사람들 안 믿죠. 원래 그렇다 하는 걸 인정을 하지.
아,
골프 원래 그런데 내 맨날 안 가나? 서울대 법대 들어가는 거 열 개 학교 못 하나도 한 놈 못 들어간다고.
음,
그거 못 들어갔다고 자살할까 안 가잖아.
네.
그거 원래 못 가는데 어째 할 수 없지.
음,
골프가 그렇다니까.
네.
그래서 오늘 내가 공을 치고 왔는데
네.
뭐 저, 저, 저 전직 검사, 변호사, 뭐 육십, 칠십 대 어른들 그때 한 사십 년 전 되는 막 부장검사 이래 되면 저 새도 확 불어보면 새가 뚝 떨어졌다니까.
네. 그렇죠.
옛, 옛날에. 옛날도 아니라 한 이십 년 전에만 해도. 근데 공을 백 개를 쳐버리는 거지.
음, 구력도 오래되셨는데.
삼십 년 넘은 거지. 근데 오늘 이렇게 같이 놀면서 원장님 진짜 드라이브 거리가 뭐 한 이백오십씩 가니까 한 오십 미터씩 육십 미터 막 차이 나버리니까.
네.
그래서 이 골프가 그래서 좋은 거라고. 다른 거는 인맥이나 학연, 진연이 통하거든.
네.
이거는 안 되잖아.
그렇죠.
요거는 딱 열심히 하는 놈이 이기는 거라고.
맞습니다.
열심히 하는 사람이. 레슨 받으면서.
네.
나는 우리 아들 뭐 많이 잔다고 밥 뭐라고 엄마가 깨우면 저 밥 주지 마라 해버려.
음,
그래서 정말 인생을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고 내가 했는 것만큼 또 잘 안 되는 게 이 골프라니까. 그래서 삼십 년 쳐도 안 되는 거야, 이거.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골프를 조금이라도 팔십 대 칠락하면 처음 배울 때 레슨을 이 년, 삼 년, 사 년 받고 십 년 쳤는데도 팔십 개, 구십 개, 뭐 팔십 후반, 구십 개, 백 개 치면 레슨 이 년만 받아보세요.
네. 네.
내가 돈 안 받을 테니까 우리 집에 와서 받아보고 변하면 나한테 두 답을 주면 돼.
근데 보통 구력 이게 쌓여갈수록 됐다가 안 됐다가 계속 반복되잖아요.
응.
그리고 사람인지라 원장님처럼 이게 원래 안 되는 게 정상인데 그래도 사람이기 때문에 막 의기소침하고 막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응. 맞지?
이거 좀 잘 극복하는 방법 없습니까?
레슨 받으면 돼.
레슨, 레슨만이 정답이에요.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 그리고 오늘도 그 연습만 해야지 하면 된다. 그래, 내가 우리 연습장 일 년 공짜로 빌려줄 테니까 하라고. 연습해도 안 돼.
그렇죠. 올바른 연습이 아니면은 오히려 역효과지.
나쁜 걸 자꾸 학습을 하게 되는 거지.
맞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골프를 즐긴다 하는데 나 즐기는 사람을 지금 삼십 년 동안 한 명도 못 봤거든.
네. 그래요.
양파 두 개 까고 그 다음에 보기하다 또 트리플 두 개 까면 웃는 사람 못 봤어.
음. 네, 없습니다. <laughs> 없어요.
그거는 즐기면 신의 경지지. 인간이 아니지.
전반에 잘 치고도 후반에 좀 안 되니까 금방 뭐 인상 돌아가더라고요. 사람들이 다.
그걸 놓고 즐긴다 하잖아.
네.
아, 기분 나쁘면 나쁘다고 표현을 해야 되는데.
네.
쳐봐, 이제. 이제 될 기라. 삼십 미터 한번 쳐봐, 그렇게. 벨트까지 들어서.
네.
그립을 헐렁하게 잡지 마.
네.
견고하게 잡아. 오른 팔꿈치 살짝만 꺼주고. 됐잖아. 됐는데, 몸이 덜 도는 거지.
네.
다 돌아, 이렇게 쭉. 그래, 이렇게. 이렇게 장풍 쏘는 모양이. 자, 아, 참, 이거. 장풍 쏘는 모양이 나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바로 장풍을 내가 맞아 보잖아. 이래가 이렇게 되니까.
네.
이렇게. 장풍. 그래, 장풍 쏘는 모양이 이렇게 처지지 말고 서 편하게. 이게 자꾸 처지니까 몸이 안 돌아가는 거거든. 이렇게. 이렇게 서가 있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이쪽에, 그러니까 숙여 있다가 이쪽에서는 딱 쓰는 거예요.
처지지 말고. 남은 옆에서 네가 한번 봐봐라.
네.
채 니까 하나 주고. 자, 내가 삼십을 한번 쳐볼게. 이 상태에서 그대로 돌면 봐봐. 살짝 오른쪽에 처져가 있잖아.
예, 예.
그럼 여기서 이렇게 서는 게 아니고 그대로 돌면 살짝 처져가 있는 채로 장풍 서가 있는 거지, 이렇게.
예. 음.
그래서 삼십을 서면 이렇게.
음.
딱 삼십 아이가 봐라, 지금.
예.
그러면 삼십까지는 뭐 콕 좀 덜 해도 되거든.
네.
이래가 안 있잖아.
예.
중앙에 자네가 자꾸 처져가 있는 거지, 이렇게.
음.
여기서 엎드린 채로 돌면 요런 자세가 돼야 되는 거지.
네.
이래 있지 말고.
음.
이제 마치자. 이리 와. 자, 여러분들은 오늘 또 어프로치 하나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는데, 하루에 세 시간씩 칠 개월 쳐서 한 달 전에만 해도 기가 막히게 잘 붙던 어프로치가 홀라당 다 날라가가 실에 빠져가 있어서, 그래서 오늘 내가 뒤에서 보고 왜 안 되는지도 모르게 없어지는 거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반복하고 반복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선수 지망생들이 왜 오 년, 십 년을 맨날 열 시간, 몇 시간을 레슨을 하겠습니까? 그게 없어진다고 자꾸.
맞아요.
선수는 이번 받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예.
그래서 골프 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조금만 이상하면 자꾸 보시고 받는 것도 보시고 흉내를 꼭 흉내를 내십시오. 흉내를.
맞습니다.
흉내 안 내고 눈만 쳐다보면 네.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흉내를 천천히 따라 하십시오. 제일 좋은 거는 티비에 연결해서 화면을 크게 한 다음에 슬로우 모션으로 따라 하다 보면 어느 날 만들어져 있습니다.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골프 생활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라. 돌아야지, 돌아야지. 어깨 돌아나가야지. 아니 이십 미터라도 사십오 도 돌아졌으면 편하게 있으라 하는 거지.
예.
머리 들고 이렇게. 야, 처지지 말고 이렇게 편하게. 여기가 살짝만 낮으면 되는 거지.
네.
이러면 자꾸 디비진다고.
예.
알았지?
예.
이렇게 편하게 있으라 하는 거지.
이게 똑바로고, 이게 똑바로, 그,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 고려해라. 응. 지금 딱 됐잖아. 너무 처지면 안 돼. 그렇지. 이래야 되는 거지. 디비져지 말고 이렇게. 똑바로 서봐, 그냥. 바로 섰지?
네.
짝다리. 이런 자, 이런 자세라 해야 되는 거지.
음.
자네는 이래가 있는 거지, 자꾸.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많이 쓰니까 똑바로 서는데 완전히 서 있는 느낌 있잖아요.
어.
그런 느낌이 오나요?
그냥 서서 그냥 짝다리 해가 이래 있으면 되는 거지, 이렇게.
음, 살짝만.
어. 팔이 이렇게 돌아져서. 이게 팔뚝 이래 나와야 접히지는데, 이래가 있으면 방향이 달라져 보잖아.
네. 네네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장풍.
이렇게. 그래야 장풍이 돼가 넘어가는 거잖아. 그죠?
네.
어.
그러고 절대로 실망하지 마. 골프를 하는 놈이 원래 그래. <clears throat> 원래 그래.
원래 그런 거 아는데 이게 참
아는데 네. 하는 게 그게 욕심이라고 표현하는 거지. 됐잖아. 아주 좋아.
장풍.
그래. 그러면 이제 요런 기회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확실히 알아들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지.
예. 음. 근데 기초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야, 그 집을 지어도 기초 약한데 백층 지지더나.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닦는데 모래만 여놓고 하면 출이나 못 땡기.
그렇죠.
그것도 기초. 뭐라도 공부, 기본기가 없는데 고삼 대가 미분적분 잘하더나. 못하는 거지.
맞습니다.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보면 요거 좀 하다 보면은 그 다음에 또 가고 싶고 또, 또 가고 싶고 막 그러잖아요.
맞지?
근데 이걸 확실하게 안 해놓으니까 돌아오는 횟수가 많은 것 같아요.
맞아.
이거 기초를 정말 튼튼하게 해놔버리면 아마 예를 들어서 한 한 달에 한 번씩 이게 까먹고 잊어버리고 그게 기초 좋으면은 두 달에 한 번씩, 석 달에 한 번씩 이렇게 그래 될 것 같아요.
그 하물며 부부간에 혹은 남녀간에도 기본기를 안 하는데 어떤 여자가 좋아하고 어떤 남자가 여자를 좋아하겠노?
네. 그렇죠.
부부간에도 아침에 출근하는데 한 십 년 살아가 이십 년 살아가 아 둘이 있다고 막 머리 뿡떼기가 제가 침 질질 흘리면서 <laughs> 자기야 왔나 가는데 미쳐버리는 거지. 집에 들어오기 싫은 거지. 그래도 신랑 올 시간 되면 이렇게 좀 하고 루즈라도 바르고 머리를 이렇게 가 아이고 여보 기다리는데 당신 왔어. 그래야 뭔가 좀 좋은데 안 그래도 회사에서 막 파김치 대 낮잠 자서 침 질질 대가리 뿡띠가 돼가 자기가 왔어. 집에 오기 싫은 거지. 남편도 마찬가지야. 이거. 아내에 대한 기본. 그 향수도 한번 뿌리면서 왔을 때 그냥 어 여보 내 왔어 하고 이렇게 씩씩 와야 되는데 하, 씨, 진짜 돌아 회사 가야 되나 말아야 돼. 마누라는 막 불안해 죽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인생사는 모든 게 기본기가 안 갖춰지면 너하고 나하고 사이거나 부부간이고 형님 동생이고 형제고 다 뒤틀리는 거지. 만사 세상 만사가 기본이 중요하다. 맞지?
예.
마치자 씨. 너무 오래 한다 이게.
요번에 할 때 저는 절실하게 느꼈어요. 또, 또 한 번.
맞지?
예.